안녕하세요, 후다닥이에요. 오늘은요, 쌀쌀할 때 생각나는 동태찌개 얼큰하고 맛있게 끓여볼게요. 준비한 재료는 동태 한 마리, 무 이백 그램, 대파 이분의 일, 양파 사분의 일, 두부 백오십 그램, 느타리버섯 육십 그램, 청양고추 세 개 준비했어요. 한 마리 동태를 준비했는데요. 표면은 부드러운 솔로 닦아주시고 안에 내장은, 드실 내장은 놔두시고, 그리고 핏물이 고여있는 부분은 깨끗하게 물로 씻어가면서 제거해주세요. 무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고요. 동태찌개에는 양파가 조금 들어가야 달큰한 맛이 나고 얼큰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맛있어요. 청양고추 세 개를 넣었는데요. 청양고추 이렇게 너무 얼큰한 게 싫을 때는 요 양은 조절해서 넣으셔도 돼요. 냄비에 동태를 먼저 넣고요. 거기에 무도 먼저 넣어주세요. 무를 덮일랑 말랑 할 정도. 물을 붓고 온도는 중불보다 조금 높게. 고춧가루 한 숟가락, 고추장 이분의 일, 천일염 사분의 일, 소금 넣고 얘를 먼저 초벌로 바글바글 먼저 끓여줄게요. 물을 반 정도만 붓고 무 넣고 동태 넣고 바글바글 이렇게 초벌로 먼저 푹 끓여주잖아요. 그러면 무의 간도 배고요. 동태가 살이 단단해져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얘가 푹 끓여지고 무가 보시면 어느 정도 익었잖아요. 요때 이제 물을 추가적으로 더 넣어요. 물 삼백 밀리리터, 총 육백 밀리리터 들어갔어요. 물을 붓고 양파, 청양고추, 그리고 대파, 그리고 준비한 느타리버섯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넉넉하게 넣으셔도 돼요. 예, 두부도 넣어주시고요.
모든 재료 넣고 푹 끓여주세요. 고춧가루 이분의 일 추가적으로 더 넣고요. 또 그렇다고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텁텁하거든요. 적당히 넣으셔야 돼요. 마늘 이분의 일. 간은요, 푹 끓인 다음에 어, 마지막에 간을 조금 맞출게요. 후다닥 육수 두 알 넣는데요. 후다닥 육수가 없으면 다시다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다시다나 엠에스지 싫어하시면 아예 안 넣으셔도 돼요. 멸치액젓 한 숟가락. 모든 찌개의 포인트는 푹 끓이는 게 맛을 어, 좌우하고요. 그리고 방금 넣었던 멸치액젓 넣었는데 간이 싱겁다. 그러면 멸치액젓을 더 넣기보다 천일염을 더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돼요. 오늘 후다닥에서 얼큰하고 맛있는 동태찌개를 끓여봤어요. 제 영상 보시고 얼큰한 동태찌개 맛있게 끓여서 드셔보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땡땡땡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 자주자주 놀러오세요. 안녕히 가세요.